신앙 고백 우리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부르시죠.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말씀을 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팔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집트로 내려간 이스라엘 사람들 곧 야곱과 그의 자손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 르우벤의 아들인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 시므온의 아들들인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 가나안 여인이 낳은 아들 사울, 레위의 아들들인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유다의 아들들인 에르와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 그런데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 있을 때 이미 죽었다. 베레스의 아들들인 헤스론과 하몰, 잇사갈의 아들들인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 스불론의 아들들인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 이들은 밧단 아람에서 레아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이 밖에 딸 디나가 더 있다. 레아가 낳은 아들 딸이 모두 서른세 명이다. 갓의 아들들인 시뵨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 아셀의 아들들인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 브리아의 아들들인 헤벨과 말기엘, 이들은 실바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실바는 라반이 자기 딸 레아를 출가시킬 때 준 몸종이다. 그가 낳은 자손이 모두 열여섯 명이다. 야곱의 아내 라헬이 낳은 아들들인 요셉과 베냐민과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두 아들은 이집트 땅에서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요셉 사이에서 태어났다. 베냐민의 아들들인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뭅빔과 훗빔과 아릇, 이들은 라헬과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인데 열네 명이다. 단의 아들인 후심, 납달리의 아들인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 이들은 빌하와 야곱 사이에서 태어난 자손이다. 빌하는 라반이 자기 딸 라헬을 출가시킬 때에 준 몸종이다. 그가 낳은 자손은 모두 일곱 명이다. 야곱과 함께 이집트로 들어간 사람들은 며느리를 뺀 그 직계 자손들이 모두 예순여섯 명이다. 이집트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 둘까지 합하면 야곱의 집안 식구는 모두 일흔 명이다. 아멘. 아, 오늘 아침은요, 방금 보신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그럽니다. 이집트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 둘까지 합하면 야곱의 집안 식구는 모두 일흔 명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아, 자, 말씀드리기 전에 개인 신상에 관한 말씀을 먼저 드릴까요? 지금 발을 절고 있어요. 운동하다가 어, 오른쪽 발목을 접질려 가지고 어, 지금 어, 있어요. 이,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좀 그런 <laughs> 상태에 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약속이 두 가지죠. 하나는 땅이고 하나는 많은 후손들이죠. 내가 보는 땅, 가나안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겠다. 그런 약속을 하셨고, 다른 하나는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을 너에게 주겠다. 그런 그 약속을 하시죠. 근데 그 이후로 일어나는 그런 일들과 상황을 보게 되면 거리가 멀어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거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일찍부터 어떤 뭐 증거들이 있든지 해야 되는데, 아, 처음부터 이게 거리가 아주 멀어요. 여전히 어, 그 땅의 손님 객이었죠. 그래서 아무런 뭐 힘도 쓸 수 없는 그런 상태로 어, 지냈죠. 야곱 때까지 그랬습니다. 예. 큰 전쟁도 어, 터져가지고 롯이 붙들려가는 이런 일도 벌어졌었고요. 또 두 차례 큰 기근이 이삭 시대에도 아브라함 때에도 어, 일어났었고요. 또 하나님의 동산과 같았던 요단 들녘이 유황불로 심판을 받아가지고 소돔과 고모라가 녹아내리는 이런 일도 있었고요. 이삭 때에는 뭐 말씀을 우리가 봤듯이 우물을 파는 족족 가나안 원주민들한테 다 뺏기는, 말씀드린 대로 물 없으면 살 수 없거든요. 또 물이 얼마가 나느냐에 따라서 마을의 크기가 달라지고 재산의 크기가 달라져요. 근데 우물을 뺏기면 무슨 얘기란 얘기입니까? 죽으란 얘기예요. 죽으란 얘기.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땅에 관련된 거고요. 많은 후손과 관련된 것들을 이야기하면 또 이야기거리가 있죠. 아브라함은 겨우 백 세가 돼서야 이삭 하나 딸랑 낳죠. 이삭도 마찬가지였어요. 에, 자식을 낳을 수가 낳지를 못했죠. 기도 드려서 겨우 한, 어, 허락을 받았죠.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얻었습니다. 근데도 이 둘 사이가 얼마나 안 좋은지 그냥 뒀다가는 야곱이 살해당할 것 같아가지고 또 생이별을 하죠. 오랜 기간 동안 부모님 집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서 사는 이런 일들도 벌어졌죠. 그리고 이제 야곱 시대에 들어서서 오늘도 보신 말씀과도 같이 후손이 칠십 명으로 불었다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그 칠십 명이 이집트로 이제 내려가게 됐다는 사실을 짤막하게 기록을 하죠. 놀라운 건 사 대 만에 돌아오리라. 그리고 뭐 사백삼십 년, 사백오십 년 뭐 종살이를 얘기하는데 오랜 기간 동안 종살이를 하면서 장정만 육십만으로 불어나게 되죠.
에, 거기에 이제 말씀을 보겠습니다만 해도 그냥 또 된 일이 아니었죠. 에, 민족 멸절이라고 하는 핍박 속에서도 참 하나님의 은혜로 장정 육십만으로 불어나는, 그래서 출애굽 인구를 한 이백만, 잡족까지 포함하면 한 이백만 정도를 추산하고 있죠. 칠십 명이 내려가서 그 많은 숫자가 불어났죠. 부족, 부족 정도 얘기했죠. 야곱 시대의 한 부족이 이집트로 내려가서 민족이 되는 이런 그 거대한 변화를 이제 일으키게 됐는데, 그 첫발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칠십 명이 내려갔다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언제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해도 이와 비교되는 것이 있죠. 이스마엘 후손입니다. 이삭의 배다른 형 이스마엘. 그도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기에 하나님께서 또 약속을 해주시죠. 열두 부족 이야기를 하셨고 또 많은 후손들을 또 약속을 해주셨죠. 그래서 그랬는지 이삭의 후손과 비교해 보았을 때 훨씬 일찍부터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번성을 해서 나라와 민족을 일찌감치 꾸렸습니다. 근데 이에 반해서 아브라함의 후손들, 구원사를 이어나가는 직계 후손들을 쭉 보게 되면 속된 말로 지리멸렬해요. 이거 뭐 언제 끊어져도 끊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그 겨우겨우 명맥을 이어가는 그런 그 상황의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도 오랜 시간 동안 누구는 뭐 자손이 번성해가지고 나라와 국가를 이루고 왕들이 나오고 막 그러는데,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갔던 사람들의 과정들을 보게 되면 위태위태합니다. 정말 아주 뭐 위태위태해요. 많은 사건들이 또 많은 위기가 그들을 고난 속으로 혹은 위협 속으로 몰아 넣었죠. 몰아 넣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야곱 때에는 칠십 명이 이집트로 내려갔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치적을 알지 못하는 파라오가 왕위에 올라, 올라 오르면서 문제가 달라지기 시작하죠. 예. 음, 히브리 민족이 번성하는 것이 두려워하면서 핍박하기 예, 시작했죠. 예, 비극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비극적인 생활.
합비루라고 불렀어요. 네, 아시다시피 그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역사 속에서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럴 정도로 참 이집트에서의 그 합비로의 생활은 정말 비극적인 그런 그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다른 혈통들은 그야말로 잘 나가는데 야곱으로 이어지는 가문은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겪어야만 했어요. 아니, 땅을 주겠다고 하셨고 많은 후손들을 주겠다고 그러면 그 일을 위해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들이 좀 긍정적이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막상 그들이 겪은 내용들을 보게 되면 정말 이거 뭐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참 많은 고초를 겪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그들이 가는 곳마다 머무는 곳마다 고난이 안 당한 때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런 약속을 하셨다고 하면 성취되어가는 그런 그 부분들도 쉽게 경험되어지고 느낌적으로도 알 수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그렇게 하시지 않고 마치 쉽게 갈 수 있는 지름길은 놔두고 빙 둘러가는 것과 같아요. 예, 약속의 성취라면 뭐 하나님께서 못하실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쉽게 할 수 있는 지름길은 나비로 두고는 빙 둘러가는 그런 인상을 심어주고 있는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도대체 하나님이 왜 그러셨을까요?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굳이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까지 하셨을까요? 일의 결과를 놓고 보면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알아가기예요. 하나님 알아가기. 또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 혹은 신뢰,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어려운 일들을 겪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을 들이신 하나님. 자기 백성 삼으시려고 하나님께서 공 들이셨어요. 그게 이제 고난으로 나타났던 거죠. 그래서 백성들은 그 고난을 통해서 누구를 알아가요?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시험과 환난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누군가를 경험합니다. 놀라운 다른 민족 가운데는 경험할 수 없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사랑, 구원, 능력의 역사들을 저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먹어보고 손으로 만져지고 생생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자기들이 힘 가지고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 수많은 난관 앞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은혜가 나타나고 구름 기둥이 서고 불 기둥이 서고 바위가 깨져서 물이 터져나오고 뭔가 모르지만 아침마다 새벽마다 하늘로부터 내려진 만나로 먹고 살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셨던 거죠. 하나님도 나름대로 공들이셨어요. 자기 백성 삼으시려고. 자기들을 선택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확실하게 각인시켜 주신 거죠. 그러게 될 때에 민족적 사명, 뭐겠어요? 너로 인하여 이방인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을 이루시려고 자기 백성 삼으시려고 그렇게 공을 들이셨던 거죠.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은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되고 섬겨야 되며 믿어야 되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아, 너희가 섬기는 그 신 야훼야말로 진짜 신이구나. 우리도 믿어보자. 이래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모르거나 믿지 않거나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수께서 유대교를 향해서 지옥 자식 만든다고, 개나 지옥 자식 만든다고 책망하셨듯이 민족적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백성들을 자기 백성 삼으시려고 공들이셨고 그런 과정 속에서 많은 어려움과 위기를 겪었지만 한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가 있었어요. 칠십 명이 이집트로 내려갔다는 기록은 결국 이걸 얘기합니다. 즉 앞으로 펼쳐질 일, 즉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서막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야기를 펼치는 서막.
칠십이라는 숫자, 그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서막을 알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는 출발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칠십 명이 장정 육십만이 돼서 출애굽을 하니 놀라운 일이죠. 근데 문제가 뭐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공들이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믿지 않고 주신 말씀 순종하지 않고 안타까운 일이죠. 연약하고 미약한 어떤 모습들로 인하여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실 위대한 계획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셔야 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나님이 어떻게 이끌어 가시고 어떻게 사용하실지 몰라요. 하나님 신뢰하는 거 손해 나는 거 아닙니다. 끝까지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소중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